지난해 12월 외국인 전용 카지노 세븐럭에 방문한 일본인 관광객은 9,101명으로 1년 전 대비 5,041%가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3년의 부진을 딛고 외국인 카지노가 살아나고 있는 건데요. 관련 뉴스 알아보시죠. 이렇게 카지노의 방문객이 급증했을 뿐 아니라 지난달 서울 강남 세븐럭 사업장의 매출도 487%가 급증한 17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3분기를 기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한 GKL은 이에 따라 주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신고가 부근에서 움직임 이어가면서 오늘은 0.2% 약보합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지난해 4분기 drawback은 전년 대비 206% 늘어난 1조 2,477억 원, VIP 방문객은 전년 대비 224%가 증가한 2만 7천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도 성장 추세 이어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해외여행 재개에 따라 호캉스는 줄겠지만 이는 카지노 VIP 입국 확대로 일정 부분 상쇄될 것으로 보여 호텔 부문의 수익성 악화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고점 수준까지 올라온 후 숨고르고 있습니다. 오늘 0.3% 내리고 있습니다. 여행과 항공, 화장품만이 reopening이 아니겠죠. 의류나 전자제품, 식료품 등 대부분의 소비재에 화학 원료나 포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국의 소비가 살아날 경우 화학 제품의 수요가 크게 늘어날 텐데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화학주들을 사들이고 있는 가운데 관련주들의 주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효성 TNC는 스판덱스 부분 세계 1위 회사이죠. 연이틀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2%의 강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오프닝 관련 종목 뉴스 알아봤습니다.
네, 여행과 항공 중에서도 카지노가 가장 먼저 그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아직도 reopening이야 라고 <laughs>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왜냐하면은 진짜 reopening이 되기 전부터 시장에서는 리오프닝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주가가 올랐다가 또 조정을 받았다가 변동이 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뭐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외국인 전용 카지노죠. 롯데관광개발과 GKL 파라다이스 추이를 보면 6개월 동안 그래도 좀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일본 VIP가 먼저 돌아왔고요. 이제 중국 시장이 열릴 타이밍인데 계속해서 카지노 관련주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지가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질문 드리고 싶거든요.
중국인 들어올 때까지는 계속 봐야 된다.
네.
결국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일본인 관광객 들어와서 뭐 GKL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 이익에 대한
네, 흑자로 전환을 했죠. 네.
그런 포텐셜을 잘 보여줬고, 근데 지금 아직 중국인은 오피셜하게는 들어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들이 들어왔을 때 그 과연 그 어떻게 보면 폭발적인 파급력, 그거를 차라리 첫 판에 한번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가지고 이 카지노 업종에 대해서 매매를 쉬셔도 쉬시는 거지, 지금 아직 중국인 관광객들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그거를 벌써 기대감을 접는다라고 하는 거는 좀 빠른, 예, 너무 빠른 결단이 아닐까 싶고요.
네.
일단은 중국인들 뭐 2월 달에 들어오게 되실지 3월 달에 들어오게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분들 들어올 때 아마 첫 그 어떻게 보면은 뭐 객실에 대한 어떤 예약률이라든지 아니면은 카지노에서 drawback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 데이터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거 좀 확인하고 뭐 그때 가가지고 매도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실 일본 시장이 풀렸을 때만 하더라도 지금 GKL 기준으로 1년 전과 대비해서 5000%가 넘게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규모로 따지면 사실 일본보다는 중국이 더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중국 관광객, 중국 VIP가 실질적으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카지노 좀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게 원 차장님의 의견인 것 같은데 대표님도 동의하십니까? 네.
저는 데이터를 좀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카지노 같은 경우에 뭐 카지노도 그렇고요. 여행 관련주도 그렇고 항공 관련주도 그렇고 또 그 의료기기 쪽은 전달 대비해서 좀 감소가 됐거든요. 전반적으로 보면 11월 달까지 지금 뭐 데이터가 좀 관련된 그 항목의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포커싱을 해야 되고, 단순하게 중국의 리오프닝, 리오프닝, 리오프닝 이런 개념으로만 접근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적 베이스로 봤을 때는 이 카지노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GKL이라든가 파라다이스가 3분기 때부터 상당히 흑자 전환 성공하면서 아주 그 긍정적인 그 흑자 기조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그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주목을 해야 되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뭐 일본 쪽에 먼저 움직임이 있었고, 그다음에 중국 쪽에서 유입이 또 된다면은 관련된 카지노는 조금 더 upside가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카지노 관련주 두 분께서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봐주고 계신데요. 뭐 카지노주 하면 생각나는 종목이 몇 개 있죠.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장님이 골라오신 종목은요. 롯데관광개발입니다. 당연히 중국 reopening의 기대감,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뭐 크루즈도 오랜만에 재개를 했기 때문에 여기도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롯데관광개발이 우리 뭐 제주도에서 호텔하고 카지노만 하는 회사가 아니죠.
네.
뭐 이 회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관광 상품 같은 것들, 우리 예를 들어 뭐 참 좋은 여행사라든지 하나투어 모두투어처럼 그런 관광 상품 같은 것들도 이제 파는 그런 영업들도 잘하는데, 근데 롯데관광개발이 그 다루는 관광 상품들이 좀 비싼 상품들입니다.
그럼요. 네.
유럽 쪽 가는 것들, 혹은 뭐 어떤 크루즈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최근에 이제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롯데관광개발 전체적인 이익에 대한 상승에 좋은 기여를 할 것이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결국은 또 제주 드림타워 카지노의 이제 선방, 그리고 이게 어떻게 얼만큼 더 커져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인 게 결국은 롯데관광개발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주 드림타워 카지노 같은 경우에는요, 영업 컨셉 자체가 처음에 만들 때 당시부터 중국인 VIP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카지노를 오픈을 하면서 그 마카오 쪽에서 좀 굉장히 좀 실력 있는 에이전트들을 많이 대거 영입을 했었고, 그 영입을 했는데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결국 그분들 활용을 못했던 거고 인건비만 계속 나갔던 건데, 그게 이제 올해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고급 인력들을 이제 채용한 효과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중국 주요 도시에서 일단 뭐 제주도로 직항으로 들어오는 노선 편수가 지금 확대가 되는 것들도 확인이 되고 있고, 지금 중국인 관광객한테만 안 풀려 있는 게 제주도 무비자 입국이거든요. 근데 그게 만약에 풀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효과는 상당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마카오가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마카오로 가가지고 카지노를 많이 즐기고 했는데, 그 마카오에서 정킷방 형식의 영업을 추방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서 마카오에서 이제 매스 형태의 영업을 좀 추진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에 따라서 중국인 카지노 고객 저변이 확대가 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 낙수 효과도 이제 우리 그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노릴 수가 있다.
네.
그 이유는 상해하고 북경이랑 지리적으로 막 상해나 북경에서 마카오 가는 것보다 상해나 북경에서 제주도 들어오는 게 훨씬 가깝기 때문에 국내 카지노 이 롯데관광개발에게는 좀 수혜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그리고 앞서 마카오가 정킷방 에이전트 영업을 추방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정킷 영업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VIP 분들인데, 그 정킷 에이전트를 통해서 여전히 현재 영업 중인 동사 같은 경우는 인거에 따른 반사이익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서 이 롯데관광개발을 카지노 업체의 top pick으로 제시를 해드립니다.
롯데관광개발은 비단 카지노뿐만이 아니라 이런 여행 수요 급증에도 당연히 수혜를 볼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들어봤고요. 대표님의 리오프닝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오신 종목 GKL입니다. GKL은 앞서서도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지난해 3분기부터 일본인 관광객이 들어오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네.
3분기에서 4분기 올해까지도 뭐 계속해서 흑자 기조는 이어갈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긍정적인 포인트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좀 더 주목하는 것은 유일하게 좀 그 증설 효과가 있는 카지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 분기에 보면은 뭐 세븐럭 힐튼점이라든가 여기에 용산점으로 이전에 따른 비용이 증가가 좀 두드러지긴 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좀 커버를 하면서 좀 효과가 좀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향후에 좀 눈높이가 좀 올라갈 수 있는 좀 상황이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지노 회사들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그 증설에 대한 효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기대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뭐 세븐 그 용산점, 그 세븐덕 용산점 이런 부분들도 좀 잘 되고 있다고 하니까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뭐 카지노 좋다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뭐 GKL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GKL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작년도 11월 3일에 외국인, 특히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좀 본격적으로 유입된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전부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작년 9월 달부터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추세 대응을 하시되 외국인과 기관들의 이제 합산 수급으로 봤을 때 순매도 기조가 3일 이상 유지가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그때 익절 매도를 하신다든가 하는 전략을 좀 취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카지노와 관련해서 GKL까지 들어봤습니다. 여기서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